아이온 새로운 빛이 깨어나다. 루미네스. 일단은 new class. 멀리서 더 빛나는 힘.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 예측하기 어려운 기술의 반전. 약간 더 멀리서 빛나는 힘? 원거리, 그냥 근딜도 되고 원거리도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이사는 오월 달에 갔어요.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 new class. 제가 윈드 서버 할 때 사람들한테 많이 하지 말라고 한 게 어차피 십일월 달에 신서업이 분명히 나올 것 같긴 한데 아직은 공개를 안 할 거예요. 이 친구들이 어제 업데이트를 보면은 큐나로 그 대박코인을 사서 강화석이랑 뭐 왕관, 훈장 이런 거를 할 수 있잖아요. 마법과 검을 다루는 캐릭일 듯. 근딜은 약간 어떤 식이지? 일단은 뭐 신규 직업은 나오니까는 키우긴 해볼 건데, 뉴월드 가장 많은 이가 기다렸던 약속의 땅 티아마란타 달라진 그곳. 그러니까 티아마란타가 나오는데 달라진 그곳으로 하늘과 땅으로 나누어진 두 개의 세계. 그러니까 하늘맵도 있고 땅맵도 있다는 거죠, 두 개. 그리고 차, 차지할수록 강해지는 불꽃의 왕자. 저거는 뭐 버프 같은 건가? 그 다음에 아이온 클래식. 오, 이거 레버넌트 버서스. 그 다음에 글로리 피스트 그것도 나오고, 아이온 새로운 시작, 변화를 부르는 바람. 십일월 오일날 공개가 됩니다. 오일이면은 다 다음 주네요. 다 다음 주. 사전 예약 후 참여, 사전 예약 참여 후 선물과 다양한 소식을 먼저 받아보세요. 근데 이게 그 루미네스 스타터 캡슐이 루미네, 루미라는 서버가 하나가 있고 윈드가 하나가 있고 기존 아이온 서버 총 세 개가 있었대요. 그러니까 아직 신서버는 공개는 안 했지만 나올 것 같아요. 신직업은 나온다 했고.
오에스 구분 없이 일 회만 참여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 보상으로 지급되는 쿠폰은 한 개의 전화번호당 한 개의 쿠폰이 지급됩니다. 사전 예약 보상으로 지급되는 쿠폰은 각 계정당 일 회 한해 사용 가능합니다. 사전 예약 참여 시 제공되는 아이템은 클래식 서버에서만 수령할 수 있습니다. 계정의 쿠폰 등록 후 사용 시 아이템 이동이 불가능하니 신중히 확인 후 이용 부탁드립니다. 사전 예약 쿠폰 등록 및 사용 일정은 추후 공지를 통해 상세 안내 예정입니다. 이벤트가 포함된 아이템은 추후 삭제될 수 있습니다. 서버별 다르게 제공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버별 다르게 그 제공된다는 게 아직 서버 이름은 모르잖아요. 일단 루미네스라고 하니까 루미섭이라고 치고 루미 하나, 그리고 윈드 하나, 기존 섭 하나, 이런 식으로 제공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맨 처음 아이온 나올 때, 그 다음에 레버런트 집행자, 그 다음에 버서스 아페타, 그 다음에 피스트, 글로리, 피해 성체. 그래서 땅 같은 경우는 티아마란타, 달라진 그곳으로, 하늘과 땅으로 나누어진 두 개의 세계. 그러니까 맵이 두 개가 아닐까요? 기존 건 있고 차지할수록 강해지는 불꽃의 왕자, 신직업, 그 다음에 공간을 가르는 시간의 주인. 공간을 가르는? 약간 시간을 멈추는 건가? 그 스킬을 쓰면은 다른 사람들이 딱 멈추나? 아침에 사전 쿠폰 사용하기 누르면 아마 그 세 개가 떴을 건데 그거 막았을걸요? 못 보게 하려고? 아침까지는 보였을 거예요. 네, 세 개로 공개가 돼버렸는데 그거를 또 안 보이게 했다고 하던데. 그러니까 지금은 막아버렸어. 그거는 알고 있습니다. 루미, 윈드, 아이온.
막내 십이 년차님 구독 감사합니다.
예측하기 어려운 기술의 발전. 약간 지금 떠다니는 이런 게 무기인가? 로탄, 로탄 고리처럼. 단검에다가 약간 로탄 고리 달려있는 것처럼. 팽이. 팽이 던지기.
그래서 신섭 이야기 없었는데 다들 신섭 나오는 거 확정이라고 생각함. 맞습니다. 근데 이게 신직업이나 이런 거 나오면서 신섭을 안 낼 이유는 없거든요. 매년 나왔듯이. 그래서 윈드섭에서 좀 현질 많이 하신 분들은 조금 그렇죠. 근데 여기 서버가 어떤 시스템으로 될지는 모르겠어요. 기존 서버처럼 큐나를 팔아서 강화석을 사는 시스템인지 아니면 윈드처럼 그냥 키나를 구해서 하는 서버인지 그걸 아직 모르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는 오일날 나오지 않겠습니까? 십일월 오일 다 다음 주? 일단 키우긴 해봐야죠. 그래서 아 이거를 계정을 새로 만들어서 해야 될까, 있던 계정에 그냥 할까 고민 중이에요. 일단은 키우는 건 확정. 천조 갈지 마조 갈지는 아직 안 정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친구들이 아까 막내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루미, 윈드, 아이온 이렇게 세 개 서버로 공개해버렸는데 지금은 막아버렸잖아요. 그래서 신섭이 나온다고 하면 이거를 못해요. 사람들이 안 하잖아요. 뭐 이거 어제 업데이트 나온 건데 이게 쿠르그, 아니, 구루르 이 친구들이 그거거든요. 옛날 티아마란타 한시 쪽에 있는 용암지대에 나오는 몹, 그리고 이거 보스 네임드, 이게 뭐 여기 뜬다고 하는데 지금 이거는 별로 사람들 관심 없을걸요? 타타르, 타타르 법서 이런 거 많이 썼었는데 옛날에. 이거는 다 의미가 없고, 정막에다가 윈드 서버 정막 정곤의 시속 육 퍼센트, 그리고 장비 포장은 십 강이 아니라 칠 강도 가능. 의상 초이스, 코인마켓, 그냥 이거 사십 큐나 대박코인 한 개, 오백 개, 사백 큐나. 이거를 토대로 뭐 의상이랑 왕관, 미스릴 이런 거를 살 수가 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이거를 안 살까봐 신섭이란 거를 조용히 했었는데 그 공개된 거에 이제 신섭인 루미가 포함이 됐었죠. 그러니까 그거를 긴급하게 또 수정을 해서 안 보이게 막았는데 사람들은 뭐 다 알고 있지. 신섭 거의 나오, 나오겠죠? 나오겠. 이거 안 살, 안 살까봐 사람들이.
그러면 이게 오 일날 공개가 되고 육 일? 오 일 공개되고 아니면 육 일? 데바의 날은 월요일인데 육 일날 할 수도 있고 십삼 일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이 주 전 윈드 뉴비 유저 시작했는데 엄청 후회. 현질 많이 하시, 하셨으면 좀 그렇고 윈드는 현질하면 안 돼요. 왜냐면 그냥 오 일날 공지 때려버리고 육 일날 오픈할 수도 있고 데바의 날 이거 맞춰서, 아니면은 데바의 날 지나고 십삼 일날 오픈할 수도 있고, 그거는 오 일날 봐야 될 것 같아요. 요 이땅은 해야지 그래도. 자, 그러면 신섭에서 신직업으로 키워봅시다.